안녕하세요. 오늘 2019년 10월 23일. 자꾸 10월의 마지막 밤이 하루하루 성큼성큼 다가오죠.
네.
불안해요.
왜요?
혼자 있을까봐. <laughs> 10월의 마지막 밤을.
<laughs> 기도하세요.
<laughs> 뭐 쳐들어간다는 말은 못하고 <laughs> 또 우리 유튜버 팬들이 또 오해할 수 있으니까 빈말도 못하겠네. <laughs> 그래서 10월의 마지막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부르스 시작하는 법에 대해서 제가 제 말이 100% 맞진 않아요. 그렇지만 무도장 현장에서 제가 어제도 제가 이제 끝날 때 무도장에 가봤는데 끝날 시간에 무도장에서 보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정확하진 않지만, 자, 우리가 부르스를 추는데 부르스 때 부킹이 됩니다. 부르스 때 앉아있는데 부르스만 나오니까 부킹이 된 거야. 그러면은 부르스 때 부킹이 됐습니다. 자, 딱 잡았어. 근데 이 여사님도 오늘 처음 무도장에 온 거야. 나도 오늘, 나는 이제 춤 선생이니까 뭐 1년 만에 한번 가도 되지만, 만약에 이거 보시는 유튜버님이 댄스가 오늘 처음 배워가지고 무도장으로 머리 올리러 갔어. 그래가지고 부킹이 됐는데 마침 이 여자분도 머리 올리러 온 거야. 둘이 같이 만났어. 그 여자가 한다는 말이, 아저씨 나 오늘 처음이래. 어? 저도 처음인데? 그럼 둘이서 뭐 하겠냐고. 둘이서 뭘 하냐고. 그러니까 어떻게 남자는 배운 대로 해요. 남자는 배운 대로 이렇게 밀고 나간다고. 개뿔. 자기만 되지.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학원에서 배운 대로 하시면 안 돼. 이래서 안 돼. 왜? 나도 오늘 유튜버님이 오늘 처음 머리 올리러 갔는데 처음으로 여자를 잡았단 말이야. 처음. 근데 이 여자도 처음이래. 그럼 바로 여기서 삑사리야. 부르스 여기서 그냥 손 놓고 나가요. 서로 둘이서 뭐 씨름할 수도 없고 그냥 아유 죄송합니다. 둘이서 그냥 가요. 노래 중간에 가요. 내 말이 뻥이 아닙니다. 실제 상황이에요. 자, 근데 두 번째 여자를 부킹했어. 한제 노래 끝났어. 근데 하필이면 또 부르스 때 또 부킹이 된 거야. 개뿔은 차라리 지루박 때 부킹이 돼야 되는데 구경하고 있는데 좀 잘생겼겠죠 남자분이. 그러니까 부킹 언니가 오더니 오빠 왜 안 해? 또 해줘. 그래가지고 아 개뿔 또 부르스 때 부킹돼. 근데 딱 잡았더니 이번에 이 여자분이 왈츠복을 입었네. 스포츠 댄스 너무 좋아. 춤 경력이 10년이야. 춤 경력이. 그러니까 이제 부킹에 신경 쓴다는 게 좀 잘한 여자 붙여줬는데 막 댄스복 입으니까 너무 잘해. 그래서 일단 잡았어요. 근데 벌써 이 여자분이 배운 대로 했는데 딱 잡았더니 여기 땀이 장난 아니야. 왜? 스포츠 왔으니까 땀. 근데 어떻게 땀이 장난 아니래도 배운 대로 하죠. 배운 대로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기분 나쁘단 말이지. 왜? 지금 땀이 나가지고 붙어버리면 지금 가뜩이나 끈적거려 죽겠는데. 그래서 또 여자가 예민한 여자는요, 요걸로 민다고. 이렇게 떨어지라고. 이렇게 민다고. 진짜 예민한 여자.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 유튜버 보신 분들이 아직 제 말을 이해 못 하시는 분은 아직 애야, 애, 애기야, 애기. 무도장 경험이 없는 분이야. 아직 많이 잡아야 한 300명 미만 잡은 분이야. 민다. 그래가지고 이 여자분이 땀나 죽겠는데 또 배운 대로 밀고 나간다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해서 안 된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부르스를 이렇게 시작하시면 절대 안 돼요. 진짜로. 내가 진짜 제 고언이야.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갈릴레오 사형장에 끌려가면서도 그래도 지구는 돈다 그랬죠. 진짜로. 내가 댄스계에서 돌파면을 막더라도 진짜 한번 선생님들이 무도장에 가보라고 싶어. 자, 춤 선생님들이 이렇게 가리키는 분들이 무도장에 가봐. 너 부르스를 어떻게 추는지. 그 본인이 한번 배운 대로 해봐. 여자들의 반응이 어떤지. 그래서 부르스 오늘은 시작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 자, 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자분이 막 땀나 죽겠는데 이렇게 들이대니까, 아이씨, 여자가 댄스 스포츠 한 여자가 10년 됐잖아. 야, 막 초짜 걸리니까 그냥 속으로 아이씨, 어쨌든 꿈 잘못 꿨네. 손 놔버린다니까 중간에. 왜 자꾸 발 밟고 막 비트 땀나 죽겠는데. 그래가지고 또 이제 이렇게 자리에 앉아가지고 구경하는데 한 30분 있다 또 부르스 때 부킹이 된 거야. 아이씨, 부르스 때 부킹 또 된 거야. 그렇다니까 진짜. 물론 우연에 있지만 뭐 그런 또 머피의 법칙도 있잖아. 안 되는 날은 계속 안 된다니까. 그래, 아이씨, 부킹 안 해. 그래. 부킹할 때 안 한다 그래. 어쩔 때는 안 한다 그래. 짜증나니까 남자가 안 한다 그래. 아이씨, 맨날 짜증. 근데 이제 만약에 했다는 가정하에 이 사람은 또 배운 대로 하는 거야. 자, 이분은 다행히 이제 사교댄스 하시는 분인데 잡았더니 한다는 말이 10년 만에 처음 무도장에 왔대. 근데 또 부르스 때 서로 부킹이 돼. 나는 초보인데 오늘 첫날 머리 올렸는데 잡은 여자가 10년 만에 또 처음 온 거야. 그럼 부르스 발 알겠어 모르겠어요? 10년 전에 구구단 외웠는데 10년 만에 구구단 외울 수 있겠어요? <laughs> 못 외워. 저도 지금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3분의 3 하면 못 풀어 이씨. 공부해본 지가 지금 40년 됐는데. <laughs> 마찬가지라니까 춤 40년 만에 온 여자도 있어요 무도장에. 그러니까 가보라고 선생님들이. 진짜 내 말이 거짓말인가. 그런데 학원에서 배운 대로 한다니까. 학원에서 배우고 40년. 그 이 여자가 이 발을 알겠냐고. 자기만 알지. 자기가 오늘 머리 올렸으니까 발을 알지만 여자는 40년 전에 배웠기 때문에 못 외워요. 발을 몰라. 그래서 부르스 시작하는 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자, 스포티스 뭐 30년 한 여자를 잡거나 10년 된 여자를 잡거나 오늘 처음 머리 올린 여자를 잡거나 잡으면 부르스 때 잡으면 제가 시킨 대로 하셔야 돼요. 진심입니다. 자, 부르스만 나왔어요. 자, 잡았어.
자, 초보자들은 이제 이렇게 하겠죠. 초보자들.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초보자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안 해요. 저는 이렇게 건방지게 다리 벌려놓고 합니다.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쭉 당겨주고 1, 2. 이거를 1, 2, 1, 2를 저 같은 경우는 딱 줘서 1, 2, 1, 2 주고 바로 안세진이 1번 발로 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래야 돼. 왜냐면 걷는 거는 대부분 사람이 걷는 거는 본능으로 걷거든. 뒤로 걸을 때 이렇게 걷는 사람이 있나 없지? 자, 우리 여자분은 잘 보세요. 남자는 이제 걷는 거 배우잖아, 학원에서. 남자는 걷는 걸 앞으로 보고, 앞으로 걸어갈 때 이게 이렇게, 이렇게 걸어갔지. 걸어갈 때 뭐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는 남자 없잖아. 마찬가지 여자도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여자를 잡으면 무조건 10년 된 여자나 오늘 처음 만난 여자나 온몸이 땀 여자는 더 좋아. 왜? 딱 걸어서 걸어가니까 얼마나 땀도 식고. 그래가지고 매너 있게, 무도장에는 겨울에도 에어컨 틀어요. 무도장에는 겨울에도 막 대형 선풍기 튼다고. 땀이 나니까 매너 있게 땀이 난 여자는 살짝 선풍기를 밀고 가. 계속 선풍기를. 여름에도 마찬가지죠. 선풍기 밀고 가는 거야. 이렇게 자, 걸어가. 걷는 거는 뭐 애기 때부터 걷잖아. 음악에 맞춰서 학원 다니니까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안세진 1번 발. 근데 이것도 이제 2번 발 배우면 다시 이번에는 왼쪽으로 걸어가는 거야. 왼쪽으로. 그냥 걸으면 돼. 이렇게 걸으면 음악에 맞춰서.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 왼쪽으로 서너 바퀴 갔죠. 그러면 좀 지루하단 말이야. 모르면 만약에 1번밖에 몰라. 그러면 1번 발만 갖고 가는 거야. 이제 1번 발 갔죠? 자, 여기서 마무리. 계속 이것만 하는 거야. 한 3번. 이거밖에 모르면 부르스 음악에 맞춰서. 그래가지고 방향전환 한번 딱 주고 가서 쓰고. 2번을 몰라? 그럼 또 1번 하는 거야. 1번. 1번을 또 한 4번 해. 1번. 그래가지고 또 똑같이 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근데 제가 무도장에 가보고 또 우리 저희 학원에서 오시는 분들 보면 우리 조교 선생님 한번 부르스 테스트 보면요, 이렇게 합니다. 실제 상황이에요. 실제 상황. 해보면은 이것까지 좋아. 뭐 잘하시니까 이것도 멋있게 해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스핀 들어가시는 분이 있어. 이거는 총폭행이야, 총폭행. 어떻게 처음 여자 잡자마자 부르스에서 제일 어려운 스핀을 하냐고. 그거는 음악이 끝나갈 때쯤 아니면 다음 부르스에 손을 어느 정도 몸이 풀려야지. 예. 그래서 저도 들은 얘기예요. 저도 이제 판사가 성폭행을 인정 안 한대. 왜냐면은 잘 인정 안 한다더라고. 여자가 완강히 거절하면 절대 문이 안 열린대. 어느 정도. 그래서 웬만하면 우리나라 그 성폭행이 송방방에 처벌이 되잖아. 야, 네가 마음에 있으니까 열렸지. 춤도 마찬가지야. 여자를 갑자기 들이대면은 여자가 아무리 잘한다도 어떻게 갑자기 스핀을 치냐 이거지. 근데 실제 상황이라니까요. 바로 스핀 때려. 이건 또 약과야.
이제 부르스 쳐보세요. 이제 몇 번 가 이렇게 뭐 오픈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뛰고 지금 뭐 오픈해 해줘 딱 놓고 그래놓고는 어떤 분은 여기서 바로 다이아몬드 친다고. 이거 진짜 하시면 안 돼요. 내가 오늘 제목은 부르스 시작하는 법이야. 시작하자마자 막 스핀 치고 다이아몬드 치는 거는 정말 제가 여기 연습 오시는 분한테 차마 말을 못하겠더라고. 돈 주시니까 <laughs> 그냥 잘하십니다. <laughs> 요번 기회에 하는 거야. 여기 오시는 분한테는 너무 잘하시네요. 자, 수업합시다. <laughs> 그죠? <laughs> 이런 말은 저 안 했죠. <laughs> 왜 돈 주는데 아이씨 <laughs> 그냥 가면 어떡해, 그죠? <laughs> 그 무도장에서 가보면은 진짜 이런 분이 많아요. 막, 나 답답해. 왜 저분? 다이아몬드 스핀은 가능하면은 자랑질 하지 말래. 막 춤 자랑질도 하지 말고 돈 자랑질 하지 말고 <laughs> 자식 자랑하지 말고 <laughs> 자랑하지 말래. 그래서 부르스는 하여튼 잡으면은 안세진이 1번 발, 5번 발 팔아먹는 자랑질이네, 결국은. <laughs> 결국은 제 자랑이에요. 1번 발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시작하는 법. 이제 진짜 진도 나갑니다. 자, 우리 여성을 잡으면 여기서 보실게요. 근데 학원에서 배운 대로 이렇게 정직하게 12시 방향 보고 쓰지 마. 11시 방향 보고 하세요. 그래 여성도 어라? 이게 무슨 느낌? 이런다고. 왜? 개나 소나 다 이렇게 시작하거든. 10명 잡았더니 10명 다 이렇게 시작했는데 딱 초보래도 그냥 편안하게 11시 방향 보고서 그런 다음에 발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뭐 모으지 말고 그냥 딱 삐딱하게 이렇게 하는 거를 잡아서 뚝 당겨주고 밀어주고, 그죠? 그래서 땀이 났단 말이야. 땀이 난다, 땀. 그러니까 어떻게 해? 그냥 벌려줘. 땀 식으라고. 그러니까 매너 있게 1번 발. 그래서 이거를 현장에서는 1번 발을 3번이나 4번 하세요. 방향은 내 마음이야. 내 마음. 그냥 꼴리는 대로 가. 이렇게. 정해진 거 없어요. 정해진 거. 이렇게. 기역자를 길게 써야 돼요. 이렇게 써야 돼요. 그 네 마음대로 쓰는 거야. 그거를. 그걸 꼭 물어보고 써. 그냥 기역자만 쓸 줄 알면 되지. 네, 길게 쓰든지. 나이 봤을 때 기역자면 돼. 자, 2번 발. 옆으로 여자 왼쪽으로 밀고 가는 거야. 여자 왼쪽으로. 이렇게. 여자 왼쪽으로. 그래가지고 걸쳐놓고. 2번 발은 여자 왼쪽으로. 자, 이거 끝나면은 3번 발. 지그재그. 역시 한 3번이나 4번 정도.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자 발 테스트 해보는 거야. 이걸 왜 중요하냐면요. 남자는 원투로 빠지는데 간혹가다 남자는, 자, 우리 차차차로 가보세요. 나는 원투로 빠지는데 이게 차차차로 오는 여자분이 있다고. 그러니까 물어볼 수가 없죠. 그냥 찔러보는 거야, 춤으로. 아, 이 여성이 원투를 할 줄 아느냐? 만약에 원투를 이렇게 할 줄 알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기술을 쓸 수 있다고요. 원투를 할 줄 알면은 안세진이 이런 기술을 쓸 수 있어.
근데 원투를 못하면은 파차차차는 여자한테는 못 써. 차차차 한번 해보세요. 시작. 이런 여자한테 이거 못 써요. 그래서 항상 기초를 이렇게 찔러보는 게 4번을 써야 돼. 그래야 내가 기술을 적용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는 여자한테 내가 이거를 만약에 못 받으면 그다음부터 이 기술 쓰면 안 돼. 이 기술 절대 이런 거 절대 쓰면 안 돼. 이런 기술은 여자가 몰라. 발이. 그래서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춤은 하여튼 여자를 막 가르치려고 하면 안 돼. 어떤 분은 또 막 춤추다 막 서놓고 가르쳐. 그 시끄러운 데서. 그러면 안 돼. 그건 진짜 물론 이제 여성분이 가르쳐 주세요 하는 분은 가르쳐도 되는데 그런 말 하기 전에는 남성은 절대 춤추다 말고 가르치면 안 돼. 제가 이제 어제도 무대장 갔다는데 막 음악에 맞춰서 막 가르치더 왈츠 같은 경우는 많이 가르치더라고. 막 남자도 <laughs> 서로 춤추다 말고 가르쳐. 물론 이제 파트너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부킹 가서도 막 그 가르치는 거는 물론 이제 좋은 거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무대장 가도 여자가 못하면 절대 안 가르쳐요. 일단 음악이 시끄러워. 목이 아파. 그래가지고 저는 절대 그래서 개그맨들이 아무 데서나 개그 안 한대. 집에 가서도 개그 안 한대. 그냥 라면 줘라 그러대. <laughs> 가서도 아무 데 가서 노래 안 불러. 아, 너무 긴가 보다. 우리 이 선생님 지금 사인이 얼굴에 딱, 야, 나 길다. 그만해라. <laughs> 그냥 벌써 그만해라.
시간이 많이 갔는데.
아, 그죠? 그래서 오늘은 시작하는 법만.
네.
그래서 다음 기회에 더 자세히 이제 하겠습니다. 그렇게 갔어 시간이? 그러니까 여긴 관심 없구나. <laughs> 저기만 봐라. <laughs> 아니, 농담 그랬네. <laughs> 또 웃자고 한 얘기 또 <laughs> 상처 입으실라.
여기까지. 네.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제가 너무 사교춤을 사랑하다 보니까 제가 뭐 남 마음 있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좀 치셨다 진짜로. 그래서 우리 학원에 오고 이 선생님들 계시면 부르스 한번 테스트하면 막 바로 스핀, 물론 이제 저한테 자랑 이렇게 실력을 잡으려고 하는 것도 있겠죠. 뭐 스핀 치고 다이아몬드 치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 그래서 신라호텔 그 레스토랑 가면 처음부터 고기 안 주죠?
네.
그 무식한 주방장이야, 그죠? 스테이크 처음부터 안 줄 거야. 뭐 주겠죠? 안 가봐서 몰라. 가보셨죠? <laughs> 시간이 빨리 끝나네. <laughs> 제가 알기로는 먼저 먹는 건 몰라. 나중에 먹는 건 디저트라고 알겠는데.
에피타이저.
샐러드.
에피타이저.
아, 샐러드, 비프, 뭐 하여튼 처음부터 소고기 안 줄 거야, 그죠?
에피타이저.
신라호텔 아무리 별 5개 달린 레스토랑 가도 소고기 안 준단 말이야.
에피타이저.
뭘 주잖아, 이렇게 뭐 속을 좀 달래라 이거지.
이제 아셨을 거예요.
아, 그래서 <laughs> 다 너만큼 못 살진 않아.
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이게 원장님 말 뜻을 알았을 거예요.
<laughs> 아, 그렇구나.
자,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알았습니다. 제 이 선생님 말 잘 들어요. 거의 뭐 강아지 수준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하여튼 잘 알아드셨을까 보고 다음에 또 계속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경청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거 전체적인 그 장사를 해야지. 요거 다 USB 있습니다. 요거 사시면 1년 동안 업그레이드 카톡으로 쏴드립니다. 진짜로. 요거 쏴드려요. 요거 사셔서 적어도 요 정도 하나는 댄스 하시는 분이 요 정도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고요. 무도장 CD 요거 팔고요. 자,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 한마디 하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쪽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